어떤 기울기가 있는 놈하고 교점을 구하는 건데 봐봐. 천천히 할게요. 얘 실근의 개수만 구하면 되거든요. 근데 이거를 그 방정식이 아니고 그냥 y는 사인의 파이 x란 놈하고 y는 그 4분의 1 x의 교점을 보자고. 근데 봐봐. 얘는 최대가 1이거든요. 그러면은 요 직선이 1을 넘어가면 만날 수가 없죠. 만나는 건 뿔마일 사이에서 만날 수 있는 거 맞죠? 그래 안 그래? 그러면은 얘 그려봐. 사인 파이 x는 주기가 얼만가? 주기가 2야 2. 그쵸? 주기가 2니까 그려보면 봐봐. 주기가 2니까 요게 한 텀 가면요. 요만큼이 여기가 그 2거든요. 근데 하나만 더 그릴게요. 하나만 더 그리면 요렇게 와서 이래 그릴 건데 봐봐. 지금 여기가 4다? 왜 4가 중요하냐면 이놈이 4,1을 지나잖아요. 직선이. 그러면 이놈은 여기를 지날 거니까 딱 여기 지나는 거지. 그러면 얘는 1에 가서 여기서 만나는 게 하나, 둘, 셋, 네 번 만나는 거 맞죠? 이 뒤에도 있으면 그냥 그림 그려요. 그래서 요렇게 가고 요렇게 오면 얘가 빼기 2고 4까지 가면은 요렇게 여기가 지금 빼기 4가 되는 거 맞죠? 저놈은 4,1 지나고 빼기 4, 빼기 1 지나니까. 맞아? 그럼 여기 이 점이 딱 얘가 4니까 여기가 4, 빼기 1이죠. 그럼 선을 이렇게 그어서 그냥 교점의 개수만 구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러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. 이렇게. 괜찮아요? 이건 할 수 있죠? 그냥 기본적인 그냥 직선 보는 거니까 상기가 그 뿔마의 사이에서 만나니까 거기만 그린 거야.